저희 세빈이가요, 너무 기특하게 집을 잘 보고 있었거든요. 미용도 했고요. 근데 눈이 안 보이는데 저기 패드에다가, 배변 패드에 응가를 딱 해놨어요. 너무 착하죠? 어휴, 착해. 자기 먼저 안 봐준다고 막 아까 왕왕 짖었어요. 아, 할머니는 옷을 벗고 또 요리를 해야겠다. 그리고 동화책을 읽어주겠다. 더워요. 날은 이제 가을 되는데 아직도 손이 습하고 더워요. 세빈이 어떻게 저렇게 눈이 안 보이는데도 배변 패드 가서 쉬야만 완벽하게 하면 잘할 것 같아. 응? 아주 잘했어요. 칭찬해. 너무 기특하죠? 눈이 안 보이는데도 투샷. 눈이 안 보이는데도 가서 이렇게 응아도 잘하고 너무너무 예뻐요. 어휴 예뻐, 어휴 예뻐, 어휴 예뻐. 두상이 요만하죠? 이발 안 하면, 미용 안 하면 머리가 이만한 복슬 강아지가 되는데. 저희 강아지 칭찬해주세요. 세빈이 칭찬. 너무 예뻐요. 착해요. 세빈이 칭찬했어요, 할머니가. 좋은 저녁 되세요.